한국 드라마에서 벌어지는 이선주와 금강산의 복잡한 관계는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선주가 이용하고 조종하는 데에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금강산은 10년 동안 이선주에게 노비처럼 처가살이를 시켰습니다. 이선주는 그러면서도 가스라이팅과 같은 방법을 사용하여 친딸인 잔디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선주는 사이코패스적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선주는 금강산을 미국에서의 새살림을 위한 호구로만 생각했지만 금강산이 옥미래와 결혼하고 자신의 인생을 추구하기로 결정하면서 상황은 복잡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이선주는 금강산과의 이혼을 거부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금강산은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선주는 여전히 금강산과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며 금강산과 잔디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에도 불구하고 금강산은 잔디에게만 힘들게 견디고 있어 마음이 상행됩니다. 이선주 때문에 미술 선생님인 옥미래는 맘카페와 동네 소문에 시달리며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옥미래의 가족들도 금강산과의 결혼에 대해 염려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이선주의 남편인 제임스 킴이 한국에 입국하여 상황을 해결하고 이선주를 다시 미국으로 데리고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잔디가 이식 수술을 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선주는 여전히 상황을 개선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선주가 흑화한 것이 아니라 양심불량을 가진 인간임을 감안할 때 제임스 킴의 등장으로 인해 금강산은 어쩔 수 없이 미국으로 데려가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금강산은 상속 문제 등의 어려움에 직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선주는 양심 없는 꿈을 버리고 금강산과의 관계를 정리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선주가 중혼을 고려하는 것은 현대사회에서는 예외적인 선택입니다. 그러나 가족을 우선시하는 이선주의 가치관을 고려할 때 금강산과 옥미래가 결국 행복하게 될 것을 기대해야 합니다.